야, 너네 탈리아한테 개기면 큰일 날 텐데, 이거 어떡하나? 아예 난 모르겠다. 나는 난 진짜 이제 모르겠다. 니네 알아서 해라. 니네 업보단. 야, 이거! 왜 이러는 건데? 내가 활 쏴서... 다음 퀘스트. 엠포리움의 타워룸에서 틸러 아란시얼 만나기. 간다. 진실은 브레이든의 업보다. 이다. 얘네는 날안 건드려. 이거 어떻게 된? 어떻게 하지? 일단 진행해. She goes four thousand years. This city has stood, and now she is aflame. It is a tragedy. There is another way. I suppose you already know that the order was, and maybe you also know that we and the relata mm. had an informal agreement. They there is a plan B in case they probably I will make it short. There's a set of tunnels throughout the King's Mountain on which this temple was built, and they lead all the way, all the way down to, they way to, they use to, to use the It would have been an option with the gates to the surface, down and back up again. Yes. After there is a way into the tunnels through the dungeons of this temple. And bring your beloved with you. Prepare yourself. There is another way. 태양신전에서 클리아 만나기인데 여기서 제대로 돌아가 있다면 괜찮은데 걱정인데 이거 문 열자마자 우와 이러면 아니겠지. 괜찮을 거야. 괜찮 괜찮은 것 같다. 괜찮은 것 같다. 다행이다. 아, 안녕하세요. 좋은 관객은 아니지. no and so what did he say <laughs> so assist anyway if things happen as aranthiel thinks they will will you surrender to korak yes i'm glad you see it that way let's wait and see what happens i'll go meet up with Sharim and the grandmaster 아까부터 마지막 같았던 임무들이 점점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거 기분 탓일까? 가보자. 이 아크 지하에 우리가 찾던 그것이 있대요. 그것. 거시키. 그래서 우리는 언더시티를 이용해서 그리로 내려갈 거고 태양 신전에도 시장이 있어? 와, 너 the... 진짜로 있었어? 이걸 이제 알았어. 여기는 쥐새끼들이 역시 있군. 이거는 거의 마지막이니까. 팔의 화염 피해를 아, 아 버리는 게 아니라 마 충전을 해준다 시원하게 고급으로 간다 팔의 화염 피해면 이것도 저기가 뜨는 건가 그러면 명치 타가?

어... 이게 총장의 검이야? 소매치긴 안되네? 여기 몬스터 있으면 좀 웃길 것 같... 이거는 기사단이랑 여기 도시에서 만든 거라며 이게 몬스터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관리가 안 된다는 거야? 관리를 아예 안 했나? 그래서 그런가? 얘네는 내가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 됐다. 우와 형님 개쩌신다 저형 나한테 쏘지 말고 아, 진짜. 개 같네. 마법도 재밌겠다. 근데 시야를 너무 가리잖아? 아이 더럽네, 진짜. 얜 다시 보고 싶지 않은데. 이것만 말고 다른 건 괜찮을 것 같아. 제발. 내가 좀 끔찍하다. 언더 시티에 반란이 일어나면 독가스를 살포해서 모든 둘 죽이려고 만들어낸 터널이래. 너무한 거 아니냐? how many exit points does it have i assume that a single exit in the undercity wouldn't have sufficed to poison it all by itself would it no there are a total terrible... <laughs> of 저기로 독가스가 살포되는 거예요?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 애초에 언더시티 주인들은, 아, 위습 싫어연. 너무 싫어연. 많이 죽였네요. 처리해. 이걸 처리를 못한 거야? 그거 하나를 왜 저런 게 있는 거지, 여기? 없어졌어? 다시 생겼어 뒤에 있잖아, 뒤에 시끼야 이래서 동료 없는 게 낫다니까? 근데 또 여기는 안 따라오는데 막 가버리면 보니까 버그 생기더라고 또. 잘 따라와, 얘들아. 형이 알아서 다해 줄게. <laughs> 아니야, 이게 탱커가 애드가 나면 발각된 걸로 돼 갖고 은신 치명타가 안 터져. 이거 뭐야? 아니, 어머언더 You 이미 작살나고 있네. 넌 뭐지? 누가 적이야 너야? 둘다야둘다인데 이거? 난 어쩔 수가 없다. 둘다 때릴 수밖에. 광역이라가자 어우 난리도 아닌데 진짜? 어차피 둘다 적인 것같 은데, 그럼 이거 나먹 어？둘 다먹 어？같이 먹 어？화살 도 강철 이고 파밍 할 필요 없 겠어？진행 하자. 내린 병사 까지 와있 어. 여기로 오면 내가 별 내리기가 힘들어 지켜줄 수가 없다고 어둡고요. 왜안 싸우지? NPC 내림병 사랑이 내통하는 거아니야 이거? 아무도 안 싸우는데? 모뭐임안 싸워? 손만 잡고 이제 싸우네. 뭔가 버그가 있나봐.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저뭐 따라든 다니는데 안 때려. 잘... 내 때려야지. 뭐야? 와서... 안내해, 얼른! 어느 쪽이야? 내가 안 내야 되니? 아니 개꿀. 이건 싸우네. 어쩌면 이게 불화살로 내가 얘네한테 데미지를 너무 많이 줘서 멀타는 건가? 비켜 마법사. 이거 봐. 어 싸우네. 느린 건가 그냥 모르겠다 나도 분신하지 마 그럼 그냥 쏴 속도는 그게 그건 것 같지만 가지. 그게 그러니까 은신이 내가 지금 안된 상태에서 얘네랑 싸우면 데미지가 너무 심각하게 안 나와요. 그래서 동료가 있는 게안 좋아. 뭐 하지, 이 아저씨? Lead 뭐 the way, Prophet. You know what we are looking for. 뭐했어? 뭐했는데 이 아저씨? 아 돌을 없앴어? 마법으로 저런 것도 가능해? 생각보다 마법 개꿀이네. You l o 왜 갑자기 존댓말을 하지, 칼리한테? 제발 그냥 가만히만 있어. 그지 그렇지. 초월자들이 이걸 여기다 뿌렸다. 내가 처리한다 어이구 많다 좀 너네 가만히 있어, 그냥 쑤그리고 있어 형이 알아서 함 막혔어 비켜! 어쩌다 보니 길을 또 찾은 것 같은 느낌이다. 그런 거지, 뭐 팔로우 고마워요. 이 아래쪽인 것 같은데. <laughs> 개 많아. 오케이. 너넨 뒤에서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까불지 말고. 이 예언자 형님이 알아서 해준다. 아나 짱세다 미쳤다 개간지나 윈 사람 시체가 있어 근데 CT 오브 어쩌구를 찾아라. 자칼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이 지금 문명 전에 똑같은 순환이 반복될 때, 멸망의 시점에서 자칼이 거시기를 했을 때, 그때의 기억이죠. 너무 깊은 댑쇼. 나갈 땐 쇼컷 줘라. 진짜 인간적으로. What did you see? 갑자기야. w h a just that mean, everything we have achieved hasn't made a difference at all? but we found the black stars, the ancient stars. 특정 구간 프레임 드랍 일어나는 게꼭 다크 소울 같다. 안-이? 야, 깜빡 속을 뻔 했잖어? 요고? 아주? 어? 깜빡 속을 뻔했지 뭐야. 하지만 난 개새지. 야 너네 괜히 같이 걸리지 마. 제발 부탁이야. 일로 사람들이 도망을 야 그거 같다 폼페이 영화 영화 근데 자막 왜 이러? 아까부터 기분 탓인가 재접 한번 해줌. to them what we see here it must have been their final moments before the high ones devoured them i fear you're right they must have tried to get into the temple into safety in vain this is tragic yes very tragic are you done of course impressive i suppose we have company you are impressive you know that everything around you is falling apart Yet you refuse to give up. Tell, Saratus! What makes you keep going? Are you trying to manipulate me? If so, save your breath and fight instead. Oh my so grim! How nice it would be if, if you just be killed, wouldn't it? Even the past. Tell. Us. 당이거그 어, 집에서 꿈꿀 그 음악인가? 맞지 There has to be a way. Not here in Inodon, We could hide the pregnancy, but a living child? A lightborn and a mortal. It's blasphemy. As ridiculous as that may sound coming from my mouth, you could flee with him, you know. Take him somewhere where no or... one will find you. What? Erlanda, that? No. They would recognize us for who we are. Not if we took precautions. But even if they did, no one would dare oppose a Lightborn. No one. teal I. Please, don't let him grow up without a father. He will be special. I can feel it. And he will need you. What <laughs> is this? But. No, I can't. The Council, Elanda. You know what they said about. They want to do it. You mean the exaltation? Right, I can't believe you just said that. This is about a child. Yes. child. Why don't you tell me another thousand times? I have observed this. And you, you should know that better than anyone else. You know how hard I've worked to get here, under and now you want me to give it all up for this this thing Tim, how oh, I, I, I just don't know what to say being a seraph it's a title by the name of a son a title how can that possibly be more important to you than oh i just can't believe it i just can't believe it of course you can't you've never known what it means to have to fight for something we will give him away to one of your servants. It is better that way for him. Hey. What would have happened if you had been there for your son, I wonder? Would he have ever started to blame the gods for this deep hatred lurking inside him? You made your son into what he became, and all because a promotion was more important to you than your own flesh and blood Dad, and that is why you will fail here don't you see because failing is what you do as a soldier as a protector of the gods and as a father you are a butcher 전지전능한 신은 아닌 것 같고, 인간인데 혈통이 고귀한 그렇게 표현되는 것 같은데, 신으로 모시긴 하는데, 그막 엄청난 능력이 있는 것 같진 않아. 와, 이건 무엇이야? 아니, 딜 아니?